예, 오늘 잠깐 읽은 부분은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이지만 사실 설교의 말씀은 십팔 장의 전반 부분을 다 다루고자 합니다. 민수기 십팔 장에는 하나님의 성물을 먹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부류는 바로 제물을 먹는 제사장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십일조로 먹고 사는 레위인들입니다. 오늘은 이들에게 성물을 먹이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민수기 십팔 장 팔 절을 다시 한번 좀, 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시가 아니네요. 예. 십팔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네가 주관하게 하고 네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아멘. 제사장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부분들인데, 자, 이 팔 절부터 이십 절의 내용을 보면 이들 제사장들이 어떠한 것들을 받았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모든 헌물의 소제와 속죄제, 속건제물, 그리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제물, 흔들어드리는 요제물을 먹었고, 또 백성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먹었습니다. 이것들 정말 좋은 것입니다. 일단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려면은 흠이 없어야 되죠. 오늘날 상품으로 얘기하면 특등 상품, 예, 특상품인 겁니다. 이 특상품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고 그걸 제사장들이 먹었습니다. 게다가 어떤 것들은 또 첫 열매니까 이 첫 열매 얼마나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 첫 열매를 이 제사장들이 먹었습니다. 게다가 이 제사장들이 먹는 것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드린 것, 거룩한 것인데, 아, 이 거룩한 것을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런 제사장들의 모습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우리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분명히 제사장이긴 제사장일 텐데 어, 과연 우리들에게는 무엇이 돌아오고 있습니까? 여러분, 성물을 먹고 있습니까? 우리는 성물을 먹는다기보다는 오히려 교회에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면서 지내지 않습니까?
거의 교역자들 빼놓고는 이렇게 교회에서 돈 받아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텐데요. 자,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간단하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는 좀 없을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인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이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구약 시대에 대제사, 제사장의 제도를 두셨는데 이것이 무엇을 위한 것이냐? 바로 장차 우리가 천국에서 하나님 앞에서 제, 어떻게 제사장의 역할을 할지 미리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 예표로 구약의 제사장의 제도를 둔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날 천국에서 대, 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제사장으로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습은 아직 완전하게 우리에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왜요? 우리는 이 과거에서부터 이 미래로, 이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지금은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 손으로 일하여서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들은 아쉬울 수 있습니다. 아, 그래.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물을 먹으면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달리 생각해 보면 또 이것은 달라집니다. 우리가 오늘 먹고 살고 있는 것, 이것은 누구의 능력으로 우리가 먹고 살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아무리 일한다 하더라도 정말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것을 먹고 사는 것입니까? 그런 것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먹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시는데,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이것들, 이것들은요, 거룩하지 않은 것이 아무것도 없고 좋지 않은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은 항상 거룩하고 항상 최선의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누가 자식들이 우리에게 엄마 생선 주세요 할 때 뱀을 줍니까? 엄마 떡 주세요, 빵 주세요 할 때 누가 돌덩이를 줍니까? 우리는 그것보다 더 귀한 것들로 우리 자녀들에게 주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에게 제일 좋은 것으로, 가장 거룩한 것으로 먹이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늘에 아무도 알지 못했던 신령한 만나를 먹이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신령한 양식으로 먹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제물들을 제사장들에게 영구하게 주겠다라고 했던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실로 인해서 자부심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라고요? 바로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하고 귀한 것들을 먹고 사는, 우리는 거룩하고 특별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뱀닭을 아십니까? 뱀닭? 뱀닭? 이 닭이 좀 비싸대요. 이 닭, 이 뱀닭이 어떤 거냐면은 이, 이거는 좀 제가 좀 봐야 돼. 예. 사 개월 된 토종닭, 사 개월 된 토종닭에게 오골계, 오, 예, 토종닭이나 오골계에게 인삼 두 근, 그리고 마른 옷껍질 세 근을 갈아가지고 보리밥에 섞어서 삼 개월 정도를 먹입니다. 예. 그리고 나서 입추가 지나면 독사 삼십 마리, 능사, 화사, 이 구렁이 이거를 썩힌 다음에요, 여기서 나오는 구더기를 닭한테 먹여요. 그러면 닭들이 이 구더기를 먹고 이 독사의 성분을 먹은 거 아닙니까? 털이 다 빠집니다. 막. 그런데 털이 다 빠지는데 완전 팔팔한 거예요. 근데 이 닭이 한 마리에 얼마냐? 닭이 보통 한 마리 얼마입니까? 아, 뭐 생닭 산다 그러면은요, 그냥 직거래 하면은 얼마 안 할 거예요. 한 뭐 팔천 원? 뭐 그 정도 할 겁니다. 이 닭이 얼마냐면 이 뱀닭이 한 마리에 백만 원이랍니다. 비싸죠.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왜 비쌉니까? 아, 비싼 거 먹었으니까 비싸죠. 비싼 거 먹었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겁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날마다 거룩하고 특별한 것으로 먹여주시는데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우리는 비싼 사람들, 거룩하고 특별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여기 자부심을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거룩하고 특별한 존재로 여기시고 날마다 이런 거룩한 것들로, 특별한 것들로 우리를 먹이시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어떤 사람들은 날마다 다운이 되고 세상에서 정말 우울한 마음으로 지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사랑해 주지 않아. 나는 아무런 능력이 없어. 나는 아무런 소망이 없어. 이렇게 패배감으로 지내고 계시는 분들 계십니까?
정신을 차리세요. 정신을. 우리는 어떤 분이라고요? 어떤 존재라고요? 거룩하고 특별한 존재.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거룩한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 겁니까? 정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 믿을 수 있도록 이끌어오는 사람들을, 하나님 안에서 중재자가 되는 사람들이 제사장이죠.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제사장의 역할을 온전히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성물을 먹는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레위인입니다. 자, 이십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아멘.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십일조를 기업으로 주신다라고 하였는데요. 이 기업이라는 말은 상속물이라는 말입니다. 상속물. 그러니까 이, 보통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상속으로 무엇을 받았느냐? 이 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받아서 그 땅에서 농사를 짓고 그 땅으로 그 먹고 살았는데요. 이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에게는 그 유산으로 땅 대신에 무엇을 주었다? 땅 대신에 무엇을 주었다? 십일조. 십일조를 기업으로 주었다는 겁니다. 백성들이 내는 십일조가 레위인들이 받아서 먹고 사는 유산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기에 한 가지 의미를 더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이 십일조가 레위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에 대한 갚음이라는 겁니다. 이십일 절의 끝에 이렇게 말하죠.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보통 갚음은 언제 일어납니까? 돈을 꾸었을 때, 아니면 물건을 샀을 때, 아니면 노동력을 샀을 때 이것을 갚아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하나님께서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주는 것이 바로 회막에서 일을 하는 데에 대한 갚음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해하기 쉬운 말로 하면 네가 일한 값을, 회막에서 일한 값을 내가 삭스로 주겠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일을 시키실 때에 레위인들에게 공짜로 일을 시키지 않으시고 이렇게 일한 값을 십일조 주는 것입니다.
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까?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죠? 만물의 창조자, 만물을 다스리시는 왕, 그리고 만물의 주인, 이 하나님께 우리가 정말 가서 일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된 것 아닙니까? 이거 우리가 가서 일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영광인데 이거 우리가 무료 봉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막 일하면은 야, 이거 정말 영광이잖아요. 무료 봉사해야 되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러실까요? 하지만 좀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막 한 십 개월 아니면 십 년 막 일을 해줬어요. 그런데 공짜로 일을 해줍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돼요? 어, 말씀 안 하세요. 아, 굶어 죽어요. 굶어 죽어. 그냥 굶어 죽는다고요. 예. 지금 이게 바로 그겁니다. 만약에 레위인이 아무 값도 받지 않고 일을 하게 되면 이 사람들은 굶어 죽는, 죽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도 이들에게 일한 값으로 십일조를 주는 것입니다. 이 원리도 오늘날 우리 교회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아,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도 레위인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도 십일조를 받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물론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냐? 바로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일을 하면 가능하겠죠. 그러나 이 말씀의 적용점은 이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듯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일꾼들에게 금전적으로 특별히 십일조를 통해서 보조해줘야 된다는 것이 이 말씀의 적용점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약 성경에는 십일조가 나오지 않고 또 오늘날에는 레위인이 없으니까 우리들은 십일조가, 십일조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다음과 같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자, 이스, 이스라엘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야, 너희 박하, 회향, 근채 이런 것들까지 십일조 다 드리면서 니네들 중심이 빠졌네, 정의가 빠졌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무엇을 이야기하십니까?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행해야 된다.
십일조도 드리고 중심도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 하나님 예수님께서 명확하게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십일조가 여전히 우리에게 필요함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게다가 신약의 성도들은 하나님께 십분의 일만 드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중에 정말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소유를 팔아가지고 자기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십분의 일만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날 우리에게 레위인이 없는 문제에 대해서는요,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한테는 레위인이 없습니다. 하지만 레위인처럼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사역하는 전임 사역자들의 입장은 바로 구약의 레위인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자, 만일 교회에 십일조와 헌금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교회에서 이 풀타임으로 사역하는 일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명히 먹고 살기 위해서 자기 살 길을 찾아 나갈 것입니다. 자, 사역자들도 주중에 열심히 일하다가 주말에 나와서 말씀을 전할 때요, 말씀에 분명히 소홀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거나 심방하는 데에 분명히 소홀하게 될 것입니다. 사무를 보시는 장로님이나 간사님은 어떻습니까? 이분들도 풀타임으로 일하시는데요. 이분들 안 계시면 교회 재정 지출이 되지를 않습니다. 교회가 뭐, 삼, 뭐 무슨 서류 하나 떼려고 그래도요, 뗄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가 돌아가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 차량 운행하시는 집사님들이나 또 교회 관리하시는 집사님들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차량 운행도 당연히 안 되겠고 또 교회 시설이나 관리가 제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도 바울은 텐트메이커, 자비량 선교를 하면서 자기가 직접 이 텐트 천막을 만들면서 사역을 했는데, 아, 왜 윤지훈 목사는 그렇게 못하는 겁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면 아마 할 말이 없습니다. 예, 저는. 하지만 사도 바울은요, 사도 바울이니까 그게 가능한 거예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사도 바울은 유대교 안에서 정말 철저하게 엘리트 교육 받으면서 성경 말씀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이 자기 직업 교육이 유대인들은 철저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으로 잘 무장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윤지훈 목사는 고등학교 때까지 국영수 중심으로 교과서 위주로 복습과 예습을 철저히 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열심히 머리에 들어올 수 있는 시간이 저한테는 그만큼 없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랑 저는 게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 설교 준비하는데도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도 여전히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만약에 제가 주중에 이 다른 일들을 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하면 되죠. 그러나 분명히 여기서 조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겁니다. 제 사역이 더 좋아질 거라는 보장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사실 사도 바울조차도 빌립보 교회나 다른 교회로부터는 재정적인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 빌립보서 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하나님께서, 아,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는 재정 지원을 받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보면서 야 봐라 하면서 이것만 부각해서 보시는데, 사실 사도 바울은 그가 다니는 지역마다 이 금전을 받거나 이 사역을 하거나 하는 이 정책을 다 다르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곳에서는 후원을 받고 어떤 곳에서는 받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십일조를 하기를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액수도 많기 때문이죠. 액수가 정말 많아요. 액수가 많습니다. 그만큼 아깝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의 이러한 아까워하는 마음이 크면 클수록 교회는 전임 사역자들을 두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되고, 또 그만큼 교회의 사역자들의 활동이 위축이 되게 되고, 또 교회의 사역이 좁아지게 됩니다. 또 교회의 활동 반경이 좁아지게 되면 그만큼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도 큰 지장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당장에 우리가 선교사님들에게 선교비를 다 끊어보십시오. 그 선교사님들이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날에도 십일조는 우리 교회에게 꼭 있어야 하는 제도입니다. 또 이렇게 사역자들이 교회를 더 잘 섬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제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더욱 왕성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전임 사역자들에게 먹고 살 것을 주시는 것처럼 성도들도 교회의 전임 사역자와 직원들에게 먹고 살 것들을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루는 데에는 성도님들의 헌금이 필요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지난주에 자동차 긴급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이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긴급 서비스를 불렀는데 출동한 사람이 딱 우리 교회, 교회에서 만났거든요. 그래서 딱 오더니, 아, 이 교회 다니십니까? 네.
이 교회 목사입니다. 혹시 이 교회 모 권사님 아십니까? 어, 네, 알아요. 그 아들들이랑 저랑 친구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와, 그런데 그 아들들을 그 아들들이 중학교 때 제가 가르쳤거든요. 그러니까 와, 이게 무슨 인연입니까? 그 아들들 제가 중학교 때 가르쳤습니다 하면서 막 즐겁게 얘기를 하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십 대 중초반 아마 됐을 것입니다. 그 친구가 우리나라는 이 기능직들을 별로, 기술직들을 별로 인정해 주는 것 같지 않아요 하면서 자기가 한 달에 받는 월급을 딱 얘기하는데 어? 그거 제가 받는 한 달에 받는 것보다 더 많이 받는데요? <laughs> 얘기를 했더니 깜짝 놀라면서 어? 훨씬 더 많이 받지 않습니까? 티비에 보니까 엄청나게들 받으시던데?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티비가 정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티비의 영향을 많이 받았죠. 요즘 정말 일부 목회자들을 통해서 이 기독교에 좋지 않은 모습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부분들은 실제로 오해인 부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 교회가 많이 반성을 해야 됩니다. 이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린 귀한 물질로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사용이 되어야 되는데, 아니 이것들을 통해서 이런 오해가 나왔다면 이 오해가 나온 자체만으로도 그 사역이 실패한 거죠. 그러나 당장에 제 주위에도 한 달에 백만 원도 채 받지 못하면서도 교회 사역을 이어가시는 목사님들이, 그 친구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목회를 하기 위해서 주중에 제 친구 중에 하나는 운전하면서 목회를 해요. 그리고 주말에 이렇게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금전적인 문제들 때문에 목회와 선교 활동을 제대로 이어가지 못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 그렇게 주중에 자기가 벌어가면서까지, 자기의 돈을 써가면서까지 목회 활동을 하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물질적으로도 최대한 우리가 힘써서 헌금을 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또 협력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이 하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도 많이 하라고는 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하십니까? 최대한 정성껏 믿음대로입니다. 믿음대로. 솔직히 돈 많이 버는 사람들한테는 저도 막 당당히 가서 제 돈도 아니지만 막 그렇게 얘기해요. 헌금 많이 하세요. 좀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제 돈은 아니지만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뻔뻔한 사람이니까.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들의 액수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의 중심을 원하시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와 확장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헌금이 귀하게 사용이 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팔 장의 말씀을 보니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들이 오늘날 우리들의 생활과 멀리 떨어지지 않은 그런 이야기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날마다 거룩하고 좋은 것으로 먹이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을 위해 거룩한 것으로 먹여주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먹임을 당하기도 하지만 또 먹여주는 사람들이기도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늘 거룩한 것을 먹는 제사장으로서 어디에서나 자신 있고 당당하게 승리 생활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하며, 또 어디서나 연약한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물질적으로도 헌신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